본좌스튜디오 시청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응, 백궁 가면 그만이야.
반칙인데.
사실 뭐 삶의 의미가 없어요. 밖에 있으면은. 예, 밖이라는 거는 그 사회의 그 허경영을 모르는 그런 사회. 예.
맞아요.
예.
저도 제 삶의 마지막 사명이 허경영 대통령 만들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예. 허경영 총재님을 알고부터는 아, 그래도 이렇게 살아야 되구나라는 걸 알았는데
삶의 희망이 목표가 생겼죠.
그전에는 그냥 돈 벌어야 된다. 무조건 돈 벌어야 되고 돈을 벌어야지 뭐 결혼을 하고 뭐 앞으로 살아갈 길이 보인다. 무조건 돈이었어요, 돈. 예.
아, 돈.
돈만 보고 살아야 되는 세상이었고 그거 외에는 살아야 될 이유가 없었어요, 사실은.
물질을 탐하는 자는 명예를 탐하는 자만 못하고, 명예를 탐하는 자는 축복을 탐하는 자만 못하다고 그러는 거야. 물질을 탐하는 자는 명예를 탐하는 자를 따라갈 수가 없고, 명예를 탐하는 자는 그 자도 은총이나 축복을 탐하는 자를 따라갈 수 없다는 거야. 그래 인간은 궁극적으로 물질을 팔아서 명예를 얻는 게 아니라 축복을 얻으라는 거예요. 축복을. 돈과 명예보다 축복을 쫓는 자. 그게 여러분들이야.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유명하지 않아도 백궁에서는 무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 성공한 자가 맞아, 맞아. 축복을 받은 자야. 이 내가 오늘 해주는 말을 명심해야 돼.
예.
이 시대를 대변하는 얘기 같은데요.
네?
진짜 이 시대를 대변.
예.
아, 하느님 방송님 방송해 주신 거 잘 봤습니다. 제가 모니터링 하다 보니까 저렇게 하느님 방송처럼 허경영에 대한 자기 주장을 내는 그런 채널들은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근데 똑같이 강연 짤을 가지고 너도 나도 강연을 잘라서 막 다 올리는 그런 채널들은 저는 조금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옛날에 이 얘기했다가 그 짝퉁 연합회에서 저 공격해가지고 <laughs> 저는 매장될 뻔했잖아요.
아, 뭐, 그래도 뭐.
그래도 저 할 말 할랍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조금 저희는 안타까운 게 허경영 강연 채널에 총재님 강연이 집중되게끔 도와주면은 그게 성장하면은 100만 유튜버 정도 되면은 엄청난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분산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른 짝퉁이라고 뭐 할 수도 있죠.
그쵸.
예. 왜냐면은 허경영 총재님 똑같은 강연을 똑같이 따라 만드니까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성장을 못한 것도 있고, 창의적인 채널들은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맞아요.
각자가 자기만의 아이디어로 영상을 허경영 총재님 관련된 영상을 찍어내고 이런 것들은 도움이 정말 많이 돼요.
예.
예, 그런 분들이 이제 다양성을 가지면서 여러 외부층에서 유입이 되는 효과가 많이 발생해요.
블루논 이런 사람들. 예.
그런 데는.
맞아요.
근데 예, 강연 짤 채널에 있는 영상을 비슷하게 만드는 채널들은 솔직히 말해서 저희는 조금 좀 마음이 아픕니다.
주식하는 사람들도 들어오게 되고.
그것 때문에 성장을 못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예.
왜냐면은 김미경 같은 강사 있죠. 그리고 법륜 스님 있죠. 이런 유명한 강사 컨텐츠를 가진 유튜버들이 지금 100만 명이 넘어요, 조회수가.
음.
아니, 구독자가.
음. 음.
근데 허경영 총재님은 그거 이상의 양질의 강의를 하신단 말이에요.
훨씬 좋죠. 허경영 강의는 훨씬 낫죠.
예. 그 사람들은 완전 밑바닥에 있는 그 지구에 있는 그냥 돌아다니는 얘기 긁어서 해주는 거고, 허경영 총재님은 우주의 비밀들을 풀어주시고 그것도 정리를 해서 다시 이해하기 쉽게 얘기를 해주시는 강연을 하시기 때문에 수준이 다르고, 예, 구독자가 이쪽으로 붙어야, 총재님 쪽으로 붙어야지 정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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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요.
근데 그거를 강연짤이 좀 중심이 돼갖고 힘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또 막 분산되는 효과가 지금 있으니까 조금 그게 안타깝습니다.